안녕하십니까. 한국투자증권 대학생 홍보대사 김동욱입니다. 어느덧 시월 중순이 되었고요. 처음 인사드린 거는 칠월 초순에 게시물을 업로드하면서 홍보도 시작하고 활동을 이어나간 것 같은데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가지고 활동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. 원래는 글로 아니면 블로그에다가 활동을 좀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기왕 브이로그도 이미 올렸고 어, 다른 홍보 영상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어, 영상으로 또 마무리를 하는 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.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을 노트북에다가 정리를 해봤는데 이거 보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. 한국투자증권 BanKIS 서포터즈 활동 장점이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. 첫째, 정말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다. 정말 다양하게 활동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증권사 업무도 많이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직자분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요. 어, 여의도 가는 기회도 정말 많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면접날 여의도 본사에서 면접을 받고 본사 교육도 한번 있고요. 발대식과 수료식 모두 이제 여의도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정말 이제 많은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둘째, 증권사 업무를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다. 첫 번째랑 조금 비슷한 맥락인데 다른 점은 많은 조들이 현직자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. 현직자 인터뷰를 진행하기에도 용이하고 되게 컨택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평소에 증권사 취준에 관해 가지고 궁금했던 점들을 가감없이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, 궁금했던 내용을 해소시키는 그런 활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획부터 실행까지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굵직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. 이게 서른 명이 총 활동을 하는데 정말 모든 팀 그리고 모든 개인이 다 너무 열심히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, 그리고 직원분들께서 너무나도 세심하게 봐주시기 때문에 정말 굵직한 활동들을 거의 모든 주에서 다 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대표적으로 씨에스알 관련 활동도 플로깅이라던가 봉사활동, 그리고 금융교육 이런 등등등 정말 많은 활동을 하는 걸 봤고, 모의투자 대회라던가 상품에 대한 홍보도 적극적으로 기획하고 콘텐츠 만들어서 진행하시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. 큰 그런 경험 자체가 나중에 이제 자기소개서라던가 면접에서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장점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고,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 팀 활동으로는 이제 신촌 그리고 광안리 오프라인 홍보 활동, 정말 길에서 모르는 분들 대상으로 어 이제 저희 회사 홍보를 진행을 했었고요. 그때 광안리에 갔는데 인상 깊은 분들이 이제 저희 한국투자증권 고객이라고 이렇게 와서 펜 받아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, 그냥 무시하고 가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다 정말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팀 활동으로는 이제 제가 조금 주도적으로 기획을 했던 활동인데 어, 초등 대상 금융교육 봉사활동을 영종도서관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제가 그때 컨택을 한 서른 군데 정도 했거든요. 메일을 보낸 게 다 있어요. 기관을 서른 군데 정도 컨택을 해가지고 겨우 이제 간신히 한 군데를 기회를 만들어냈는데, 그때 그 활동이 저희 팀원들도 그렇고 들어와준 초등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어, 정말 큰 추억이자 경험이 된 것 같아요. 그런 활동들도 본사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좋은 활동인 것 같습니다. 팀 활동으로는 두 가지 정도가 제일 인상이 깊었고, 그리고 개인 활동도 정말 많았는데요. 처음 콘텐츠로 올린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이제 한국이, 저희 한국투자증권 홍보 캐릭터인 한국이를 활용해서 홍보 콘텐츠를 만든 게 조회수가 생각보다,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오고 좋아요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 탄까지 콘텐츠를 올렸고 정말 감사하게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어, 그게 가장 인상 깊은 콘텐츠고, 두 번째로는 구월에 제가 투자자 교육을 가락동에 다녀왔어요. 이것도 다 릴스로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김치원 대리님을 어, 본사 교육 날 때 한번 뵈고 또 뵀는데 강의도 너무 잘 하시고 뒤에 남아서 더 제 고민도 들어주시고 이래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꼭 저뿐만이 아니라 가서 어, 투자자 교육도 열심히 듣고 많이 질문을 하시면 좋은 정보들, 꿀팁들, 특히 홈 트레이딩 시스템 사용하는 방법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너무 좋은 활동이고 이번 활동을 통해서 정말 다양하게 경험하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대학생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조도 엠비티아이를 고려해서 짜주신 걸로 알고 있고 모든 팀원들이 다 만족하면서 거의 사 개월 동안 잘 활동을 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저희 한국투자증권 서포터즈에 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는 것으로 하고, 따로 이 활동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디엠을 주셔도 좋고요. 제 연락처도 다 있으니까요. 연락처 통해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많은 컨텐츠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모의투자 대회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이제 한국투자증권 서포터즈로서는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뭐 수료식 게시물 정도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최종 게시를 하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투자증권 대학생 홍보대사 김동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